한미 정상들의 첫 만남을 앞두고 미국에선 대대적인 환영 분위기가 조성되는 모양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한 십구 일 미 하원에서 방미를 환영하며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결의안이 발의됐습니다. 민주당 소속의 하원 외교위원회 그레고리 믹스 위원장과 마이클 맥콜 공화당 간사, 외교위원회 내 아태 소위원회의 민주당 소속 아미베라 위원장과 스티븐 셰벗 공화당 간사는 이날 한미동맹을 기념하는 초당적 결의안을 내놨습니다. 이들은 성명을 통해 한미동맹은 동북아시아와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보, 안정을 보장하는 핵심 축이라며 공동의 이해 및 가치에 기반한 철통 같은 관계를 통해 우리는 광범위한 지역적, 국제적 사안을 계속 긴밀히 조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우리는 문 대통령의 미국 방문을 축하하고 양국 간 협력 확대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결의안을 발의하는 것이라며 한미 정상회담은 한미동맹이 계속 강력하고 효과적이라는 분명한 신호라고 강조했습니다. 결의안에는 북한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와 한반도의 평화 구축을 위한 공동의 전략을 통해 긴밀히 조율된 외교적 노력에 한미가 전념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목표로 내걸었으며 미 의회에서는 씨브이아이디가 종종 거론되어 왔습니다. 앞서 미 상원에서도 십삼 일 문 대통령의 방미를 환영하는 초당적 결의안이 민주당 소속 밥 메넨데스 상원 외교위원장과 제임스 리시 외교위 공화당 간사 등을 통해 공동 발의됐습니다. 일본 스가 총리의 방미 때와는 사뭇 달라진 분위기입니다. 그만큼 미국도 글로벌 한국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끌어올리듯 첫 번째 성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미국이 주도하는 달 탐사 연합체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십팔 일 정부 관계자는 한국과 미국은 아르테미스 협정 체결에 합의하고 서명 막바지 준비 단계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 한미 정상회담 문구에 포함하는 것을 목표로 과기부, 외교부가 나사와 최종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르테미스 협정은 평화로운 우주 탐사에 전 세계 각국이 뛰어드는 가운데 달 정거장 건설, 달 자원 활용 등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중요한 국제협력 사업입니다. 지난해 시월 미국을 비롯해 일본, 영국, 호주, 캐나다, 이탈리아, 룩셈부르크, 아랍에미리트가 협정에 서명했지만 한국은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국도 이 협정에 물꼬를 튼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나사와 한국형 달 궤도선 탑재체에 협력하고 있고 미국의 달 탐사 계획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민간 달 착륙선 탑재체 서비스 개발에도 한국천문연구원이 참여하는 등 이미 한국과 미국이 협력해왔다는 점을 이유로 협정에 참여하지 못한 것은 문제라는 뜻을 나사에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나사는 한국의 참여를 환영한다며 트럼프 행정부가 급하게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 그렇게 됐지만 한국과 이미 협력하고 있고 앞으로 협력 대상국으로도 중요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최근 중국의 화성 탐사 로봇 주룽 일 호가 화성 표면 착륙에 성공하는 등 빠르게 발전하는 중국의 행보를 견제하기 위해 연합체가 결성된 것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아르테미스 협정에 참여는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는 우주 탐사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달 정거장 건설 등 한국이 세계 주류의 흐름에 올라탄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한국형 달 착륙선 개발에도 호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이 백신 허브로 올라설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제롬 김 국제백신연구소 사무총장은 십구 일 한국이 아시아의 코로나십구 백신 제조 허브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 사무총장은 한 온라인 대담에서 한국이 육 개월에서 구 개월 내 코로나십구 백신의 아시아 제조 허브가 되는데 필요한 역량을 갖췄냐 묻는 질문에 yes라고 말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인 김 사무총장은 안동과 화성에 백신 공장을 짓는데 삼억 달러를 투자한 사실과 아스트라제네카, 노바백스, 스푸트니크 백신 등을 한국 기업에서 생산한다는 점도 백신 허브 가능성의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바이오 과학기술 기업들은 매우 빠르게 아주 고품질의 생산으로 전환할 수 있다며 그래서 한국이 미국의 매우 좋은 파트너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백신 기업들은 제조 역량을 갖췄다며 한국은 아주 많이 공헌할 수 있고 미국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커트 캠벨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 역시 한미 정상이 한국의 전염병 대유행 퇴치 지원과 글로벌 백신 공급 강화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십팔 일 밝힌 바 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한국의 한미 백신 스와프 추진 입장에 대한 질문에 정상들은 미국이 코로나 팬데믹과 싸우는 한국을 지원할 방법을 논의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답했습니다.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차관보를 역임한 캠벨 조정관은 엔에스씨 내에서 중국과 한반도 문제 등을 담당하는 실무 책임자로 그 발언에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백신 스와프는 미국이 백신난을 겪는 한국에 여분의 백신을 제공한 뒤 추후 한국이 이를 갚는 방식으로 캠벨 조정관의 답변은 스와프도 정상회담의 의제에 포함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는 한국의 사 대 그룹이 정상회담을 지원하며 미국 투자 선물 보따리를 푼다는 것입니다. 현재 사 대 그룹이 미국의 공급망 강화와 Buy American, 그린 뉴딜 정책 등의 선제 대응 차원에서 미국에서 계획 중인 투자 금액은 대략 사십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등 국내 사 대 그룹의 핵심 산업에서 미국의 영향력과 정책 변화 등을 고려할 때 대미 투자를 강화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정상회담을 기점으로 미국 투자가 가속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중 절반에 달하는 이십조 원 규모의 반도체 파운드리 라인 추가 증설을 준비 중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 십삼 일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의 전기차 생산 설비와 수소, 도심항공교통, 로보틱스, 자율주행 등에 총 칠십사억 달러를 투입하는 내용의 투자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기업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미국의 지엠과 오하이오주에 총 이조 칠천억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제이 합작 공장을 설립키로 한 데 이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에 오조 원 이상을 투자해 두 곳의 독자 배터리 공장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서도 앞서 나가며 시장 선점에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조지아주의 배터리 일, 이 공장을 건설 가동 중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현재 삼조 원 규모의 삼, 사 공장 추가 건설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앞서 일, 이 공장 투자 금액 삼조 원을 합해 총 육조 원이 투입되는 것입니다. 한국 사 대 기업들의 투자 지원은 한국이 세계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넓은 입지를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 비핵화 문제입니다. 커트 캠벨 엔에스씨 조정관의 발언에 따르면 바이든 정부는 싱가포르 합의를 계승하면서도 외교와 억지라는 수단을 동원해 실용적 조치들로 북한 문제를 끌고 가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계속 실용성을 강조하고 있는 가운데 임기가 일 년여 남은 문재인 정부가 남북관계에 과도한 드라이브를 걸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물밑에서 치열한 논의를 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때보다 중요한 한미 정상회담에 세계의 관심이 주목되는 가운데 이외에도 많은 성과를 이뤄내길 기대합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